여러분, 올림픽 경기장에서 코치가 현금 100달러를 들고 심판에게 달려가는 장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장면은 영화가 아닙니다. 2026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동계올림픽 한국 쇼트트랙 혼성계주 준결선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이 100달러 한 장에는 결선 진출, 메달 가능성, 그리고 판정의 공정성이 걸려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은 2026년 2월 10일 이탈리아 밀라노 아이스스케이팅 아레나에서 벌어졌습니다. 종목은 쇼트트랙 혼성 2000m 계주 준결선. 한국은 미국, 캐나다, 벨기에와 함께 상위 2팀만 결선 진출하는 치열한 레이스를 펼치고 있었습니다. 레이스 중반 선두권에서 한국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의 장면은 레이스 중반에 발생합니다. 미국 선수 커린 스토더드가 선두 다툼 중 갑자기 미끄러지면서 넘어졌고 그 뒤를 따라오던 한국의 김길리 선수가 이를 피하지 못하고 정면 충돌하게 됩니다. 김길리는 그대로 빙판에 쓰러졌고 경기 흐름은 완전히 끊겨버렸습니다. 결과는 3위. 상위 2팀에게만 주어지는 결선 티켓은 한국의 손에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경기가 끝나자마자 한국 코치진은 심판진을 향해 달려갑니다. 이때 카메라에 포착된 장면 하나. 김민정 코치의 손에 들린 100달러 지폐. 이 장면은 순식간에 전 세계 쇼트트랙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됩니다. 왜 하필 현금? 저건 항의인가 항의 비용인가? 사실 이 100달러는 국제빙상연맹 ISU의 공식 규정과 관련돼 있습니다. ISU 규정에 따르면 경기 판정에 공식적으로 이의를 제기하려면 경기 종료 후 30분 이내 항의서 현금 100달러 제출. 이 돈은 무분별한 항의를 막기 위한 보증금 개념입니다. 판정이 번복되면 100달러 반환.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ISU 기소. 즉, 김민정 코치는 감정이 아니라 규정에 따라 미리 준비된 절차를 밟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 코치진의 핵심 주장은 이것이었습니다. 김길리는 넘어질 당시 2위권이었다. 쇼트트랙 규정상 다른 선수의 실수나 반칙으로 피해를 본 경우 해당 선수에게 어드밴스 진출권을 줄 수 있습니다. 김민정 코치는 충분히 어드밴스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 판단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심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심판진의 최종 결론은 이렇습니다. 김길리는 넘어질 당시 3위였다. 이 판단 하나로 어드밴스는 적용되지 않았고 항의 절차도 공식적으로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김민정 코치는 이후 이렇게 말합니다.
오심이라고 단정하긴 모호하지만 어드밴스를 줬어도 다른 나라가 크게 항의하긴 어려운 상황이었다. 결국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고 한국은 결선 무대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순위 결정전에서 최종 6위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다행히 김길리는 큰 부상은 피했습니다. 오른팔 찰과상, 팔꿈치 부기, 선수촌에서 추가 검사 예정. 김길리는 경기 출전은 가능하다고 말할 만큼 강한 의지를 보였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심판의 재량이 맞았을까요? 아니면 한국이 어드밴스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100달러 한 장이 바꿀 수 있었던 올림픽의 운명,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올림픽 비하인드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